일 학년이 한글을 배우는 딱 좋은 시기라고 했는데 지금 한글 공부를 하면 될까? 학교에서 한글 책임 교육을 한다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선생님께 물어보면 되겠구나. 선생님, 알려주세요!
얘들아 안녕. 선생님이 지금부터 한글 책임 교육에 대해 알려주도록 할게요. 먼저 한글 책임 교육의 일 년 동안의 과정을 나타낸 표야. 이 과정을 지금부터 친절하게 설명해 주도록 할게. 우리가 한글을 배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발음 중심 접근이라는 상향식 접근 방법이 있어. 한글은 몇 개의 규칙만 터득하면 무슨 글자든지 다 읽을 수 있게 된다는 거야. 학생들로 하여금 학습의 기쁨을 제공하고 쉽게 자모 체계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지. 이런 발음 중심 접근 종류에는 자모식과 음절식이 있어. 반대로 하향식 접근 방법이 있어. 같이 알아보자. 가장 큰 단위인 글 전체를 인식하고 이해하는 과정에서 문장, 낱말 등 의미를 더 효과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는 방법이야. 총체적 접근 방법이라고도 불러. 하향식 접근 방법에는 낱말식과 문장식이 있어. 낱말식은 나, 너, 우리와 같이 낱말을 중심으로 지도하는 방법이고, 문장식은 간단한 문장을 통해 문자를 지도하는 방법이야. 그림책 읽기가 대표적이고 자주 접하는 친숙한 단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 두 가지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 국어교과서에 적용된 한글 해득 지도 방법은 바로 절충식 지도 방법이야. 절충식 지도 방법은 의미 중심 접근 방법에서 시작해 발음 중심 접근 방법으로 지도하고 다시 의미 중심 접근 방법으로 진행하는 방법이야. 구체적으로는 낱말식, 자모식, 음절식, 문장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그럼 실제로 우리 교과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먼저 일 단원 바른 자세로 읽고 쓰기에서는 낱말 수준에서 의미 중심 접근 방법을 통해 지도하고 있어. 이 단원 재미있게 기역, 니은, 디귿에서는 자음 수준에서 발음 중심 접근 방법을 통해 지도하고 있어. 삼 단원 다함께 아야어여에서는 모음 수준에서 이 단원과 같이 발음 중심 접근 방법을 사용하고 있지. 사 단원 글자를 만들어요에서는 자음과 모음 그리고 글자 수준을 통해 발음 중심 접근 방법으로 지도하고 있어. 오 단원 다정하게 인사해요에서는 노래와 이야기 글을 통해 문장과 문단 수준에서 의미 중심 접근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 육 단원 받침 있는 글자에서는 단원명 그대로 받침이 있는 글자 수준과 문단 수준을 통해 의미 중심과 발음 중심 접근 방법을 통합하여 지도하고 있어. 이렇게 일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서에는 한글 해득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 일 학년 일 학기 국어교과 쉰한 시간 동안 한글 책임 교육이 실시가 돼. 일 학년 일 학기 교육과정과 교과서에는 한글을 읽고 쓰는 활동이 거의 없어서 부담 없이 배울 수 있을 거야. 나머지 일 학년 이 학기 및 이 학년 국어 시간 동안 겹받침 등 발음이 어려운 낱말을 공부하게 되지. 너네 한글 또박또박이라고 들어봤어? 일 학기 말, 이 학기 초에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한글 수준을 진단하는 프로그램이야. 한글 해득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을 오 분 이내에 짧은 시간 동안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교수학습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와 자료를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이야. 한글 또박또박 후에는 찬찬 한글로 연결돼. 진단 후에 나타난 미해득 영역에 대해 찬찬 한글의 학습 자료를 활용하면 한글 보충 수업도 할 수 있지. 이 학기 중에는 보충, 미해득 학생을 대상으로 다시 한번 한글 해득 수준을 한글 또박또박을 통해서 진단을 하도록 해. 일 학년 이 학기 말에는 한글 또박또박의 성장 결과지를 가정으로 보내. 이를 통해 일 학년을 마칠 때에는 전 영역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 국어 교과뿐만 아니라 아직 한글 해득이 되지 않은 일 학년 친구들을 위해 수학 교과서도 바뀌었어. 지난 교과서는 스토리텔링 문장제 문제가 있어 한글에 대한 부담이 컸대. 하지만 지금의 일 학년 일 학기 수학 교과서에는 긴 이야기를 읽고 푸는 문제는 없어. 수학 교과서는 그림과 기호를 중심으로 되어 있거든. 또 질문은 선생님이 읽어주시니 더 걱정할 건 없어. 또 초등학생이 한글을 몰라서 불안하지 않도록 일 학년 일 학기에는 무리한 받아쓰기나 알림장 쓰기, 일기 쓰기는 하지 않아. 어때? 한글을 몰라도 학교 생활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겠지? 그럼 우리 학교에서 만나자. 안녕!
선생님 설명을 들으니 걱정이 사라졌어. 빨리 한글 공부하고 싶다. 어, 한글 공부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안녕, 나는 외국에서 온 일 학년이야. 이제 막 한국말을 배워서 한글을 잘 몰라. 어떻게 한글 공부를 하면 될까?
네가 한글 공부를 할 방법이 있어. 학교에서 하는 한글책임교육 방법으로 같이 공부해 볼래?
좋아.